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뇌의 공격, 바로 뇌졸중이죠. 오늘은 이 뇌졸중이 발생하는 그 위기의 순간부터 아주 길고 긴 회복의 여정까지 그 모든 과정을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뇌졸중 치료에서 딱 한 가지만 기억해야 한다면 바로 이 문장입니다. 시간이 곧 뇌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뇌세포는 혈액 공급이 몇 분만 딱 멈춰도 바로 죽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 정말 1초 1초가 환자의 남은 인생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럼 뇌졸중이 정확히 뭘까요? 아주 쉽게 말해서 뇌가 공격당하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뇌로 혈액을 보내는 혈관이 혈전 같은 걸로 꽉 막히거나 아니면 약해진 혈관이 뻥 하고 터지면서 뇌가 심각하게 손상되는 거죠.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뇌졸중이라는 이 극박한 위기 상황에서 우리 뇌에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여기 차트를 보시면 되게 흥미로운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전체 뇌졸중의 대부분, 그러니까 10의 8은 혈관이 막히는 허혈성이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혈관이 막혔든 터졌든 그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두 가지 유형 모두 골든타임을 놓치면 정말 큰일 나는 초응급 상황이라는 점은 똑같다는 거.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정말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어쩌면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내 가족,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뇌졸중 신호를 어떻게 알아채느냐? 바로 이겁니다.
딱 6글자만 외우시면 됩니다. Be fast. 이 알파벳 하나하나가 뇌가 우리에게 보내는 SOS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B는 갑자기 비틀거리는 균형, 밸런스 감각 상실. E는 눈앞이 흐려지거나 물체가 둘로 보이는 시야 이상. F는 한쪽 얼굴이 축 처지거나 마비되는 증상. A는 한쪽 팔에 힘이 쭉 빠지는 느낌. S는 말이 갑자기 어눌해지는 언어장애. 그리고 마지막 T. 이 중에 단 하나라도 의심되면 지체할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119를 눌러야 한다는 신호예요.
자, 이렇게 환자가 병원에 도착하면 의료진들은 이제 시간과의 싸움을 시작합니다. 뇌의 어느 부분이 공격을 받았는지 그 위치를 정확히 찾아내야 하거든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신기한데요. 뇌의 어느 쪽이 손상됐느냐에 따라서 증상이 완전히 딴판으로 나타나요. 예를 들어서 우리 뇌의 논리와 언어를 담당하는 좌뇌가 딱 공격을 받았다? 그럼 갑자기 말을 더듬거나 아예 못하게 될 수 있어요. 반대로 공간 감각이나 창의력을 담당하는 우뇌에 문제가 생기면 충동적으로 변하거나 심지어 자기 몸의 한쪽을 아예 인식조차 못하는 그런 기이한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물론 뇌가 단순히 왼쪽, 오른쪽으로만 나뉘는 건 아니죠.
더 깊은 곳, 예를 들어 우리 몸의 미세한 움직임을 조율하는 소뇌나 생명유지의 컨트롤 타워라고 할 수 있는 뇌간이 손상되면 어지럼증이 극심해지거나 물건이 두 개로 보이고 음식을 삼키는 것조차 힘들어지는 또 다른 종류의 심각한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증상이 제각각이니까 의료진 입장에서는 객관적인 기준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KNIHS라는 일종의 표준화된 평가 도구를 사용해서 지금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빠르고 정확하게 판단하는 겁니다.
이 점수는 0점부터 42점까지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점수가 높을수록 손상이 그만큼 심각하다는 뜻이고 앞으로의 회복 과정도 더 힘겨울 수 있다는 걸 의미해요.
하지만 이 점수가 끝을 의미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길고 힘든 싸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죠. 바로 희망을 향한 여정, 회복으로 가는 길의 시작입니다.
재활의 목표는 단순히 몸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데서 그치지 않아요. 크게 세 단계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근력이 약해진 것처럼 직접적인 손상을 해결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걷고 밥 먹고 하는 일상적인 기능을 되찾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최종 목표는 다시 내 집으로, 내 사회로 돌아가서 예전처럼 살아가는 것, 바로 참여를 가능하게 하는 거죠.
특히 운동 기능이 회복되는 과정을 보면 정말 놀라운데요. 이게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경로를 따라가거든요. 바로 우리 뇌의 신경 가소성이라는 능력 덕분이에요. 뇌가 스스로 망가진 길을 피해서 새로운 길을 만들어내는 거죠. 치료사들은 이걸 브룬스트롬 단계라는 일종의 회복 로드맵으로 파악하는데요. 처음엔 전혀 움직임이 없다가 점점 뻣뻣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결국엔 내가 원하는 대로 섬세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그 과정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치료사들은 이 복잡한 회복의 여정에서 환자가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 또 각 환자에게 딱 맞는 재활 계획을 어떻게 세우는 걸까요?
마치 여러 개의 다른 렌즈로 환자를 비춰보는 것과 같아요. FMA 같은 도구로는 팔다리의 힘이나 감각이 얼마나 돌아왔는지, 즉 신체 기능 자체를 아주 세밀하게 들여다보고요. 또 MAS 같은 도구로는 침대에서 돌아눕거나 의자에 앉는 것처럼 구체적인 활동을 얼마나 잘 해내는지 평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KMBI 같은 평가를 통해서는 혼자서 식사하고 옷을 입는 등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독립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보는 거죠.
결국 뇌졸중과의 싸움은 병원 응급실에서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서, 일상 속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Be fast, 이 신호를 알아보고 119를 누르는 그 짧은 순간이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이 내용을 기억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 모두가 한 생명을 구하는 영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